선생님, 몸은 괜찮으신지요?
난 괜찮으니.
선생님, 몸은 괜찮으신지요?
난 괜찮으니 자네는 몸 낫는 것에 집중하게.
네.
아, 지금쯤 다른 제자들은 뭐하고 있으려나. 디도, 가이오, 에바브라. 아, 걱정되는구만.
아, 조용히 해. 잠을 못 자잖아. 야, 바울, 너 면이다.
바울 선생님,
아니, 자네 에바브라 아닌가?
바울 선생님, 바울 선생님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랜만이네. 난 괜찮네. 그나저나 골로새 교회는 괜찮은가?
저희 골로새 교회가 아직 우상에 많이 빠져 있는 거 많이 아시죠? 이번엔 교회까지도 이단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지금 영지주의, 천사숭배 같은 그런 이단들이 너무 많아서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고 있구나.
선생님, 진짜 이거 어떻게 하죠?
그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골로새 성도들이 분명히 있을 걸세. 우리 일단 기도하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지 않겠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우리 역할일세.
여기는 골로새 교회. 주여.
존경하는 우리 성도님들, 저희는 영적 지식을 쌓아야 합니다. 아멘.
맞습니다. 믿음 같은 비논리적인 것들은 다 집어치우시고 우선 자신의 머리로 알아야죠. 영적 지식을 얻으시겠습니까?
성도님들, 우리 대천사 가브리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수께 기도하지 말고 나에게 먼저 기도해라. 그래야 하나님께 상달될 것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천사님들은 저희를 심판자로 세우셨습니다. 저희 천사님들을 믿으세요.
솔직히 기도를 해도 이루어지는 게 없고 이제 예수님이 계시는지도 모르겠어.
형제님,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항상 듣고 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기도 응답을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살아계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기는 로마 감옥.
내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 그래. 일단 골로새에 서신을 써야겠군.
A few minutes later.
머리가 터질 것 같아. 아, 내일 쓸까? 아, 골로새 직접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럼 내가 데려다 줄까?
아, 누구야? 누구세요?
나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 우리 바울이가 많이 힘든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날 보내셨어.
아, 네. 네? 하나님께서요? 저를 위해서요?
당연하지. 하나님께서는 널 항상 지켜보고 계셔. 그러니까 우리 지금 골로새 교회 한번 가보자.
지금요? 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저기 간수가 저를 못 가게 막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저 간수의 눈을 멀게 하실 거야. 시간 없으니까 빨리 가자.
어? 바울 어디 갔지? 야, 디모데, 야, 바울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여기는 골로새 교회.
여기는 우리 구역이야. 구원도 받지 못하는 지식 없는 녀석들 썩 나가.
저희 대천사 가브리엘님의 심판자예요. 그쪽도 지옥 가고 싶으세요?
아니 여기 저희가 먼저 왔잖아요. 그럼 여기 저희 구역이죠. 나가요. 뭐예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여기 저희가 먼저 왔어요. 그러니까 그쪽이 나가야죠.
아 진짜 진짜 뭐 하자는 거예요 진짜.
유대인이라는 자들이 저렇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모르고 저렇게 몸된 자들이 예수님 자리인 머리 노릇을 하고 있으니 아버지, 아버지.
언제쯤이면 저 이단들이 물러갈까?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아 거하게 하시고 저 이단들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으로 시킨 자들을 남겨주시니 골로새 교회도 희망이 있군요. 역시 하나님의 뜻은 모두 선합니다.
여기는 로마 감옥.
바울 선생님 일어나세요. 벌써 낮입니다.
주님! 아, 디모데인가? 몸은 괜찮아졌나 보군.
기도해 주신 덕분에 잘 나았습니다.
허허허, 그거 다행일세. 아, 여기 종이와 펜 좀 갖다 주겠나? 저기 펜. 네. 고맙네.
선생님, 그러면 이번에도 서신을 쓰시는 건가요?
아, 그렇다네. 꿈에서 하나님께서 골로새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에 대해 설명하라는 마음을 주셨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어? 이 말씀은 무슨 뜻인가요?
아, 이건 말이지.
요셉 형제님, 저 자꾸 마음이 흔들려요. 하나님께로 자꾸 가야 되는데 세상의 곳으로 가는데 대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형제님, 그건요, 형제가 말씀 안에 뿌리를 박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가 하가다를 할 때 우리가 예수님 안에 뿌리를 박을 수 있게 됩니다. 우리 하가다 한번 해볼까요?
하가다? 하가다 대체 뭐예요?
하가다는 말씀을 읊조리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다윗의
우리는 인간이기에 연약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말씀 안에 거하면 평안을 얻고 예수님 안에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에 씻긴 우리가 됩시다. 아멘. 아멘.